구체적으로 어떤 바- 전형으로 들어오셨고 그걸 어떻게 준비했는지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수시 일반 전형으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면서 일단 당연히 성적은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으로 했고, 네, 근데 학생부 종합 전형이 이제 교과와 다른 점은 교과는 이제 거의 교과 성적만 보지만 학생부 종합 전형은 교과에 더불어서 그만큼 중요한 것이 이제 또 뭐 세특 사항, 동아리 이런 거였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세특 사항에 제가 지리를 거의 녹여낼 수 있을 <laughs> 만큼 다 녹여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생기부라는 것이 말 그대로 생활 기록부이기 때문에 제가 학교 생활에서 생활한 것이 그 생기부에 이제 온당하게 드러나게 드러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 이제 지리를 굉장히 좋아했어서 예를 들어 딱히 뭔가 계획을 하고 준비한 게 아닌데 어느샌가 이제 수행평가를 보니까 지리적인 수행평가를 하고 있고, 국어에서 예를 들어 남한산성 소설을 읽고 있는데 그 남한산성, 뭐 광주에 있는 남한산성, 왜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대피했을까?
음.
이런 거 이제 지리적으로 보기도 하고, 지도에서 남한산성을 보면서 아, 남한산성은 뭐 고도가 이래서 방어하기 유리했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그런 판단을 했을 수도 있겠구나 라든지, 국어에서는 그런 경우, 중국 어, 과목에서는 뭐 중국의 행정구역, 아, 중국의 사 대 직할시가 있다, 이 직할시는 왜 존재하고 얘네의 면적과 인구는 어떻게 되고, 아니면 수학에서는 어, 내분점 외분점을 배웠던 것 같은데 통계 과목에서 그 내분점 외분점 통계를 이용해서 저희 지역에 도서관이 없는 지역에 이제 인구별 가중치를 둬서 어디에 도서관에 도서관을 입지하는 게 적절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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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이제 보완하고 싶은 점 중 하나인데, 생기부에 제가 적었던 세특 사항 중에 사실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생의 한계긴 한데 현실적으로 이제 어려운 그런 연구들도 있었어요. 제가 바로 방금 전에 말한 이제 도서관을 어디에 입지해야 되느냐, 그걸 이제 단순히 인구만으로 판단하기에는 네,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제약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고등학교로 돌아간다면 조금 더 현실성 있는 연구를 하는 게 좋지 않았나.
음. 음. 음.
아, 그리고 하나가 더 있다면 제가 정말 아쉬웠던 점 중 하나인데, 제가 가고 싶은 대학교를 미리 이제 들어가서 뭐 거기 있는 교수님들이라던가 그 교수님들이 쓰신 논문이나 아니면 그 교수님들이 쓰신 아, 연구하고 계신 연구 분야 이런 것들을 미리 알았더라면 제가 아마도, 아마도 세특에 그러한 비슷한 연구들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뭐 고등학교 고등학생 입장에서 간이 연구를 진행해 본다던가 그러한 세특을 썼으면 좀 더 다채롭고 매력 있는 생기부가 됐을 것 같은데 네, 이 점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고 보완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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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도 보완점까지 얘기는 하셨지만 실제로 지리를 원래 또 좋아했다고 하고 어, 학생부 종합전형도 이제 그런 주제로 거의 다 채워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보면은 원했던 대학이 서울대였을 것 같고 뭐 우리나라에서는 그리고 서울대 지리학과를 왔으면 원래 목표로 했었던 게 지리학과였던 거죠.
네, 거의 일관되게 거의 목표가 지리학과였던 것 같습니다.
어, 어, 근데 그렇게 해서 진학을 했는데도 그래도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 오히려 그러면 더 아주 완벽하게 안정적으로 <laughs> 들어왔을 텐데 뭐 이런 느낌인가요?
그랬을 수도 있겠죠. 사실 서울대학교라는 게 그리고 저희 지리학과가 우리나라에 몇 개가 없는 학과예요.
어,
제가 알기로 일곱 개인가 아홉 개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우리나라에. 그래서 좀 넣을 수 있는 대학교도 그냥 원서를 넣을 수 있는 대학교도 많지 않아서 좀 리스크가 커서 고등학생 때는 조금 떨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완해서 좀 더 안정적인 마음으로 원서를 넣, 넣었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의 보완을 말씀드린 겁니다.
음. 어, 그 원하는 대학이나 학과에 미리 좀 정보를 확인해서 관련된 연구를 뭐 예비 연구 수준이라도 한번 해본다는, 해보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